아, 근데 이건 좀 아니야. 이건 그냥 대놓고 역겹잖아. 자, 테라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요즘 스팀에서 가장 잘 나가는 게임이죠. 6일 만에 800만 장을 판매한 팰월드. 다들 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한번 궁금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시작해 보겠습니다. 역해가 그 기본인가요? 아니구나. 더 있구나 이렇게. 야, 씨, 족간지다. 야, 존나 멋있다. <laughs> 아, 이거지. <laughs> 야, 몸통 사이즈가 왜 이래? 야, 전혀 근육 몸이 아닌데 그냥 살만 존내 쪘는데? 아, 근데가 아니라 이거 그냥 살은 쪘는데 복근 그거 한 거 같아. 성형한 거 같아. 마르게 해볼까 그러면? 얼마나 말라지나? <laughs> 팔 사이즈는? 아, 팔도 가늘어지는구나. 오, 다리도 키울 수 있어. 15, 20이 제일 이쁘다고? 이런 거 어때? 야, 하체 집중형, 추파춥스형. 아니, 몸만 비대하게 해볼까? <laughs> 이렇게? 무작위? 야, 무작위. 야, 무작위 너무 무작위로 해준다. 야, 너무 무작위잖아. 피부색이 이런 것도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거야? 아, 근데 진짜 팰월드 이 게임은 피부색에 편견이 없구나. 나는 그래도 인종차별 안 한다고 생각했는데, 아, 근데 이거 좀 땡기는데? 이걸로 하자, 이걸로. 몸을 좀 키워볼까? <laughs> 아, 근데 이건 좀 아니야. 이건 그냥 대놓고 역겹잖아. 자, 이걸로 할게요. 게임 시작. 아, 노란색 할걸. 아, 머리 노란색 할걸. 아, 씨. 귀여워. <laughs> 안 귀여워.
<laughs>